안녕하세요. 현금생활하는 문주부입니다. 어, 지난번 영상은 제가 감기가 걸려서 자막으로 인사를 드려서 그런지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 잘 지내셨지요? 어, 셋째 주 정산도 해야 되는데 저한테 아이들이 감기가 옮아서 그런지 아이들이 좀 아파서 병원 여기저기 다니느라 정신이 없이 지냈어요. 크리스마스도 잘 지내셨지요? 어, 저희는 크리스마스 바인더 정리해서 그냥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소소하게 보냈습니다. 음, 이천이십사 년 올해도 이제 하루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어, 올해 목표하신 것들 이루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현금생활 열심히 해서 저축금액 천만 원을 만드는 게 목표였는데, 어, 그 목표는 이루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작년에도 저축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올해 저축을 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만족스러운 한 해였습니다. 어, 그럼 셋째 주 가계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셋째 주도 어, 이거는 십일월이네요. 음, 십이월 셋째 주도 나름 평상시와 같이 마트 장 보고 하면서 생활을 했는데, 어, 가족들이 좀 아프다 보니까 병원비 지출이 예산보다 초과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 병원비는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구만 오천삼백십 원 초과가 되었고요. 어, 사 주차 가계부 보시면 똑같이 마트 장 보면서 생활을 했고요. 음, 마찬가지로 넷째 주에도 조금 아이들이 계속 아픈 부분이 있어서 병원 다니고 치과 정기검진이 있어서 병원비 지출이 있었고요.
그리고 토요일 날은 홈플러스에서 과자가 할인이 하더라고요. 할인을 하더라고요. 이제 말일날 아이들과 이제 보신각 종 치는 거 보면서 새해를 맞이하려고, 음, 과자, 조촐하게 과자 파티를 하려고 구매하느라 좀 지출이 있었고요. 어, 저희 부부보다 저희 막내가 요새 찜질방 맛을 들여서 자꾸 찜질방을 가자고 해요. 근데 그동안은 쿠폰이 있어서 그 쿠폰을 사용했는데 이번에 쿠폰을 다 사용해서 쿠폰 구매한 지출이 있었고요. 찜질복은 별도로 결제해야 돼서 어, 기타의 지출 내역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 생활용품이 떨어지면 또 꼭 한 번에 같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저희 집 비누가 다 떨어져서 비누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남편 면도날이 또 떨어져서 주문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생활용품도 예산에서 초과가 되었고요. 일요일에 찜질방에서 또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또 들어오는 길에 외식도 하여서 좀 과다하게 지출이 초과가 된 상황입니다. 삼십일만 삼천팔백사십 원 초과 되었네요. 예산보다. 그럼 그 십이월 가계부 정산을 해볼게요. 식비가 오십사만 구천백십 원 나왔고요. 외식비가 이십구만 오천백 원 나왔습니다. 만 삼천구백 원 더하질 않았네요. 식비에. 정정하기도 하겠습니다. 식비가 오십육만 삼천십 원 나왔어요. 생활용품비가 십이만 오천팔백 원 나왔습니다. 병원비가 이십일만 천칠백 원 나왔어요. 기타가 십만 팔천 원, 총 백삼십만 삼천육백십 원 나왔습니다. 무지 많이 초과가 되었네요. 제 예산이 원래 치과 오만 원, 생활비 팔십만 원이었잖아요. 팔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삼천육백십 원이 초과가 되었어요. 어, 엄청 초과를 하였네요. 연말이기도 하고 또 크리스마스도 있고 아이들이 또 저도 그렇고 가족들이 좀 아파서 십이월은 좀 많이 지출이 되었습니다. 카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어, 지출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출 통제가 좀 힘들었습니다. 어, 이십오 년도 저희 집 예산 계획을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올해 일월에 제가 정기적금을 개설한 게 있어요. 그 정기적금이 십일월, 아니, 십일월이래. 일월 둘째 주에 만기가 되는데 매달 오십만 원씩 납부를 해서 육백만 원 만기가 됩니다. 그 육백만 원에서, 어, 카드 빚이 한번 생기니까 복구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만기된 저축 금액에서 우선 카드 할부 남은 거 결제하고, 음, 이번은 십이월에 사용했던 생활비가 좀 많이 지출이 되었잖아요. 이것도 카드로 사용했던 부분이라 월급을 받아서 카드 결제를 하고 나니까 남은 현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월 달에 사용할 생활비 현금, 음, 빼고 그렇게 하니까 사백만 원 정도 남을 것 같아요. 네, 그거를 저 이제 처음으로 생긴 목돈이라 저축을 해서 예금으로 묶어 놓고 싶지만 머니 트레이너님 필쌤이 저수지 통장이라고 해서 비정기 지출 통장을 활용해서 예산을 짜는 것도 좋다고 해서, 그러니까 예비비 통장이죠. 거기 안에 이벤트라든가 계절 지출, 계절 옷이라든가 경조사비, 여행, 아이들 교육비, 이제 달달이 나가는 거는 이제 거의 고정 지출로 저는 항목을 잡았는데, 그 교육비 중에 이제 아이들 방과 후 수업은 분기마다 납부를 해요. 그래서 그 교육비 등등 해서 그 통장에서 이렇게 필요 부분을 빼서 사용하는데 예산을 짤 때 좋다고 해서 그렇게 예비비를 사용하려고 해요. 왜냐면 작년에 제가 이제 모은 돈이 없다 보니까 아이들 치과라든가 이렇게 목돈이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을 때마다 바인더 정리를 좀 해서 납부하고 했어요. 약간 바인더 저축 이제 정리할 때마다 약간 허탈하기도 하고, 음, 좀 의지가 좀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요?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우선 예비비 통장을 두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예비비 통장을 운영할 거고요. 어, 원래 예비비로 마련을 조금이라도 해보려고 백봉투도 저축을 하고 있고, 그동안 모았던 바인더들 정리를 해서 음, 팔십오만 원 저축을 해 두었는데, 이십오 년도면 이십오 년도에 딱 모은 금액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서 그 돈으로 미리 정기저축을 시작을 했어요. 일월달 정기저축 만기되기 전까지 사용할 생활비가 필요하잖아요. 그거를 또 충당을 하려고 해서 예비비는 그대로, 제가 이제 고정지출을 빼고 나면 사용할 수 있는 변동지출비가 백육십만 원이더라고요. 네, 백육십만 원 요 안에서 이제 생활비 똑같이 구십만 원 잡았습니다. 요 안에 고양이 항목이 있어요. 네, 고양이 사료도 오르기도 했고 해서 고양이 항목은 예산은 십오만 원이고요. 저희 집 생활비는 줄었습니다. 칠십오만 원.
좀 더 내년에도 경제가 힘들다고 하니까 저희 집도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서 생활을 해보려고 해요. 음, 생활비는 요렇고요. 그 생활비 안에는 저희는 식비, 외식비, 생활용품비, 병원비, 기타 뭐 문화생활비, 영화를 본다거나 음, 미용, 이발을 한다거나 그런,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기저축 똑같이 오십만 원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장, 예, 올해 풍차 돌리기 통장을 계속 개설을 했어요. 금액은 크지 않지만 한 달에 만 원씩 이렇게 해서 열두 개 통장이 지금 개설이 됐는데 일월 달부터 만기가 돌아와요. 끝내지 않고 계속 이십오 년도에도 계속 할 생각이라서 풍차 돌리기 저축 십이만 원 필요하고요. 그러면 변동지출에서 육십만 원 생활비 빼고요. 정기저축 빼고요. 풍차 돌리기 저축 금액 빼면 팔만 원 정도 나와요. 그 팔만 원을 바인더 저축을 할 생각입니다. 정말 빠듯하게 예산을 짰어요. 네, 저축에도 이제 골든타임이 있대요. 아직 교육비가 많이 들어가기 전에 저축을 조금이라도 하려고 타이트하게 예산을 짰습니다. 아, 벌써부터 예산이 너무 적으니까 벌써부터 힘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월 달에 우선은 현금생활 예산을 넣어놔야 될 것 같아서 예산을 가져왔습니다. 첫째 주, 둘째 주 예산이고요. 첫째 주는 일 일하고 오 일까지, 오 일 동안이더라고요. 그래서 첫째 주는 십만 원, 십만 원 예산 잡았고요. 음, 다음 주, 이 둘째 주는 십팔만 원입니다. 일월 첫째 주 예산 정리할게요. 어, 우선 식비에, 식비랑 외식비 칠만 원이고요. 생필, 생필품비 이만 원, 병원비 만 원, 비상금은 없습니다. 예산이 빠듯해, 빠듯하네요. 그래도 열심히 생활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저축 일월 선저축할 금액이 아직 없어서, 어, 저축할 계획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음, 바인더 소개입니다. 우선 먼지 별사탕 K저축. 제가 요새 속지를 좀 만들어 보고 있어요. 요거는, 음, 시재라고 해야 될까요? 잔돈, 저희 집 이제 생활비 정산하고 바인더 저축하고 할 때 필요한 잔돈을 가지고 있어요. 그거 넣어놓은 바인더입니다. 항상 오만 원 정도 잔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잔돈 바인더고요. 뭐 제가 고정비에 올해부터 제 용돈이 고정비에, 고정비 항, 고정비 항목에 있었어요. 많지는 않지만 제 용돈이 있었는데 제 용돈으로 커피도 사 먹고 아이들 간식도 사주고 가끔 외식도 하고 또 예상치 못한 경조사비도 납부하고 뭐 하다 보니까 생활비의 연장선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돈도 없게 되고 해서 이십오 년도에는 바인더 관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로 만들었습니다. 선저축 하려는 바-, 용도고요. 그리고 요거는 큰아이 저축 바인더예요. 어, 따로 제가 용돈을 주고 있지 않아요. 그냥 친인척분들이 주시는 용돈을 항상 저보고 관리해달라고 주거든요. 큰아이 같은 경우는 가끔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주고 있는 상황이라 친인척분들 용돈 받으면 여기에 관리를 해서 통장 저축도 저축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요거는 둘째 아이 용돈 바인더예요. 요거는 두, 둘째 아이도 마찬가지로 친인척분들이 용돈 주시면 본인이 사용하고 싶은 금액을 떼고 저한테 나머지는 관리해달라고 주거든요. 근데 아, 이제 조금 고학년이기도 하고 이제 예비, 예비 사, 중, 중딩이 사춘기도 좀 오고 해서 사고 싶은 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주로 저한테 용돈을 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바인더 관리를 하면서 요 안에 넣었다가 정말 꼭 필요하면 저희가 생활비가 빠듯하니까 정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용할 할 수 있게 용돈 관리를 할 수 있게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집 막내 바인더입니다. 산리오 폼, 저기 시나모롤을 좋아해요. 이거는 예전에 다운받았던 거 만들어 놓은 거라 요거는 이제 아이들 용돈은 이제 만 원 이렇게 원 단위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 그거 좀 감안하고 본인이 사용하겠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새 이제 본인도 저축하고 뭐 하는 영상을 찍고 본인이 이제 편집을 해요. 그게 재밌나 봐요. 그래서 가끔 몇 번 올려보았습니다. 두 아이는 음, 요새 걸그룹을 좋아하는 걸그룹이 있어요. 좋아하는 걸그룹의 사진을 이렇게 스티커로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편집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받아서 아이가 편집한 거를 받아서 속지를 만들어 보았어요. 음, 이, 이쁘죠? 이쁘게 잘 만들어졌어요. 요, 요 바인더는 이제 앨범도 사고 요새 포카 모으는 게 또 산, 산다고 하고 해서 그 용돈 안에서 조금 운영을, 운영? 운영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용돈 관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모아서 해보자 해서 만든 바인더입니다. 음, 덕질 바인더입니다. 덕. <laughs> 저도, 저도 아이돌 그룹, 음, 저 때는 에이치오티였거든요. 에이치오티를 <laughs> 좋아해서 막 엽서도 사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반대를 할 수가 없어서, 어, 용돈 안에서 구매할 수 있게 바인더를 만들어 보았어요. 요거는 이제 생활비, 생활비 절약해서 저축하려고 만든 바인더예요. 소액이, 소액으로 만들은 거라, 소액으로 만든 거고요. 요거는 기존에 남은 속지 사용하고, 요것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려고 만들어 보았어요. 지브리 만화를 좀 조-, 제가 좋아해서 그 지브리 그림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거 귀엽죠? 음, 그래서 이제 생활비 절약해서 저축을 해보려고 만든 바인더, 바인더고요. 이거는 기존, 그 전에 이제 짠토끼님 속지 도안을 프린트 해놓은 거를 이제 다시 프린트해서 만들까 하다가 코팅하니까 그래도 색깔이 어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 그냥 그대로 만들었고요. 요거는 다이어리처럼 사용하려고 합니다. 다이어리 바인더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음, 속지들이 예, 만들다 보니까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만들게 됐습니다. 바인더가 되게 많아요. <laughs> 바인더 부자입니다. 여기에 다 저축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만만, 마음은 바인더만 봐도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올해는 이제 현금생활 하다가 조금 심적으로 힘, 힘들 때도 가끔씩 있었음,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구독자님 응원에 힘입어서 포기하지 않고 일 년 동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그 감사한 마음에 제가 조그만 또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이, 이벤트 준비가 다 되면, 음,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